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자 금융당국이 대응에 나섰어요. 바로 긴급 점검회의를 열기로 한 것인데요. 이 점검회의에서는 오 대 금융지주회장과 주요 금융기관 관계자들이 참여합니다. 최근 탄핵 정국이 이어지고 정치적 혼란이 지속됨에 따라 금융주는 직격탄을 맞은 상태인데요. 이에 정부는 금융주 타격을 최소화하고 해외 투자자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증권, 은행, 보험 등 업권별 간담회도 열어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금융시장의 안정을 위해 긴밀히 대응할 예정이라 합니다. 내일 십 일부터 이편한 세상 동인천 베이프런트의 일 순위 청약 접수가 시작됩니다. 몇 세대는 인천 바다 오션뷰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또한 수인 분당선 신포역 초역세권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타 단지와 다르게 계약금 오 퍼센트인 일 차 천만 원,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 등 초기 자금 마련이 수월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계약금만 납부한다면 입주까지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없습니다. 주택전시관 개관 후 삼 일 만에 일만 명이 방문하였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신세계 강남점은 올해 거래액 삼조 원을 달성했고 잠실 롯데백화점 또한 곧 삼조 원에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매출 하위권 열 개 점포에 대한 구조조정을 앞두고 있으며 현대백화점 또한 내년 유월 디큐브시티점을 폐점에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